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개구종 나왔니?
저지하십시오.
어.
바로 스나 필. 스나 양념, 스나 양념, 양념.
중접배 하나 쓰나 전진.
양념 스나도 양념. 멋이 뜬다.
기계 멤버.
뒤에도 뒤에도.
방이 하나 나갔다.
둘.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아,
뭐니 뭐니 뭐니. 있다 있다. 방이 하나 간 것 같은데?
방. 방입 전진. 오른쪽. 절대라.
필, 필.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다시 쏜다. 그냥 바로 쏴라. 내가 앞에 갈게.
앞인 까지 말고 쏘자 그냥.
네, 까자 까자. 무리하다. 지금 박스 뒤로 넘길 거다. 그냥 쏘면 된다. 잘 깐다.
아니 이거 한 발.
아, 못 간다.
야 개구 개구 개구.
아, 뭐 저마이 세노.
기계 잡았다. 도망 갔나?
중꺼 쓰나.
앞에 하나 둘, 둘, 둘.
아니다 아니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방이 나갈게.
시도대도 없이 잘 쳐죽네. 똑같은.
빙 까고 나왔거냐?
그냥 가. 나 뒤로 갈 거야.
중 안 싸우는데.
빙태. 아, 빙 뭐야?
중조심 중조심.
아따, 맛있다. 가게패.
중옥에 폭 누가 까노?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내가 깎고.
MX 어떤 거요? MX 뭐 510 이런 거 막 많은데.
스나 피. 스나 피, 스나 피.
나삥 나삥.
기계, 호중이 형. 와, 또 이 기계. 이거 기계야. 방 조심. 이 반피, 반피. 방 조심.
불배 조심해.
이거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울베 내려갔다. 근데 앞빙 까면 못 쏜다.
방입 전진. 방입 전진.
아니 나왔어?
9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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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시.
야, 이거 피 많이 없어요.
9시, 9시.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차라리 그냥 쏘는 게 낫다. 나는 줌 한 번 키고 쟤네가 안 나와 있으면 나는 그 다음부터 못 나간다. 폭하고 이런 것 때문에.
또 나와?
나 간다. 쏠라고. 호동이 피, 호동이 피.
와, 개세다. 근데 피 와일로.
아, 뭐고?
죽어라 그냥.
호준이 필. 죽어라, 이지라. 똑같네.
이렇게 되네.
<laughs> 허준이 필, 허준이 필, 공수비야.
개고 탔다. 둘 다 개고 탔어.
야, 기계.
아, 자는 건데, 씨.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공 바로 굴리나.
아, 노데스 없다 이가. 노데스다 이가.
아, 배추 전마 대세다 말고 못 쏜다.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제한
전마도
야, 나
시간 내에 완전
10년째 됐어.
고라이야.
파괴하십시오.
어허.
바꾼 지 오래됐지.
박스 박스.
전마 뭐야?
어우, 폭 뭐야. 어어. 어우, 죽을 뻔했다.
무슨 양말인데? 나이스.
자, 같이 가자, 오늘 기다려라.
가자, 가자, 가자.
중옥 줘, 중옥 줘.
올라가자, 올라가자, 가자, 올라가자. 돈이 폭.
폭 갔는데 중옥에.
절대 안 보여.
보통 하나 갔을걸? 계단. 아, 모니터 가운데, 씨발, 에임 안 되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바로 총할게.
너 챙겨줄게.
스나 반인 것 같은데.
엄마 양말이.
나 한 발. 개구빙. 어, 똑같다, 나.
세교 반피. 폭, 폭, 폭. 개고 나올 것 같아.
아씨! 왼쪽. 양쪽 양쪽. 폭 폭 폭.
폭, 폭, 폭. 개구, 아이고.
개관에 있다. 개관에 있다. 개관에 있다.
오른쪽 하나. 오른쪽 하나.
개고. 한 발.
기계, 기계.
잠깐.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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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개고, 개고.
이거 순한데.
옥설.
적배통 아니면 방순하대.
방, 방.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뭐야, 기계 왔음.
이겼는데?
개구 안 나왔다.
아, 폭진동 씨.
야, 개구방 바로 갈게.
아, 양념, 양념.
스나짜.
가봐라.
중옥자.
개구 바로 간다. 뭔노? 옥쟁이. 똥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하트 설탕님 추천 감사합니다.
필. 지은이 필, 지은이 필.
아, 빙.
추천 감사합니다.
셋 밀었다.
세규야.
아, 좀.
얘 똑같이 미네.
호준인 개피 적배.
지은 필.
종호 온다.
어이.
와, 미치 뭔데?
이거, 아, 이걸 못 잡네.
나
어이구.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개깜놀했네.
뒤치기 때문에 피 너무 많이 날라갔네.
야, 다시 밀겠다. 진우가 기계 와봐라.
네.
오늘 내 개고 바로 찌를게.
아, 엉팡 간다.
<laughs>
존나 청개구리네.
<laughs> 왜?
흐름 파크나 뿌려, 이 새끼. <laughs> 형
개굴 개굴 씨발.
맞다.
말하는데.
아, 중.
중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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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면. 나핑, 나핑.
아, 형, 기계 삥 깠어요?
아니, 내가 어떻게 기계 빼자, 빼자, 빼자.
나 호준이 양만이.
아, 노, 안 빼도 돼. 가자, 가자.
하나 더.
가자, 가자, 가자.
계단 박차 지랄하고.
계단, 계단, 계단.
에게게?
안전하게 하자, 안전하게 하자.
반개, 반개.
반개, 반개. 올라갔어.
필. 에, 개피, 개피, 개피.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민다.
인스나다.
개피, 개피.
안전하게 하자, 안전하게 하자.
필, 필.
아니, 이거 안전하게 하자. 아,
너무 안전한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 나 방금 너무 안전했는데?
안전했네. 야, 자꾸 말 그래 하지 마라, 이씨.
야, 야, 원제이, 기죽이지 마라.
<laughs>
하루 종일 하더라. 기죽이지 마라. 진짜 말려 하더라. 중에 삥 하나, 중에 삥 하나.
야, 대학비 나온다.
나 올라간다. 중에 삥 하나 쳤어.
패스. 호준이 패스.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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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호준이 패스. 호준이 패스.
아, 포기 개피 됐다. 아, 씨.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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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뭐 하나 더. 아우, 씨발.
나 개피야.
벙커 작게 가. 프로에. 총 맞다, 저거.
2층이랑 기동.
벙커 있는데 아직?
나 못 나가. P17이다. 뭐하노,
씨발, 잘 쏘노.
큰돌, 큰돌, 큰돌. 나 큰돌.
필.
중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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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아, 뭐고, 씨발. <laughs> 맞다, 뒤졌구나.
<laughs>
이거 어시, 어시.
이거 어딘데? 나 삥 뭔데 이거?
이거 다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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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층.
2층이었어. 2층이었어.
나 피 없, 형, 나 P7.
2층, 2층.
기동발, 기동발 난다. 형, 그냥 빼요. 빼도 돼요.
아, 저기한테 뭘 빼고 어딘?
어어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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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저 뒤로 돌아가는 줄 알고 뒤로 가는데.
천마? 바쁘노.
헐!
아, 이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안전하게 해라, 안전하게 해라.
집착.
언덕 하나.
그냥 빙 하나. 나 빙. 아우씨, 갑바빙 바로 깠네.
패스. 호준이 패스.
저거 삥 먹어 저거. <laughs>
패스 뭐 2층일 거야.
나 2층 빙. 아, 빙 계속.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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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야, 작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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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게도.
아, 좀 봤어, 이 새끼.
양 많은데? 양 많은데?
큰 2층 산 거예요?
어, 벙커 개피, 벙커 개피.
어, 그렇죠. 세개도 양만이.
아, 존나 웃기네.
야, 2층에 삥 두 개.
둘 다 양념.
아, 사다리 있네, 씨발.
2층 하나, 2층 하나, 중 하나.
2층, 2층, 2층. 뛰어내린다.
나 2층 뭐니? 2층 아직 2층.
2층, 2층.
2층 뭐니? 2층. 2층에 자꾸 온다.
순아 어디야?
2층에 자꾸 온다.
에이, 씨발까.
야, 내려간다. 아니다, 아니다. 2층. 내려갔다. 큰 쪽으로 내려갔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 우물.
패스.
아, 공 맞았다, 씨.
아.
짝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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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더블.
패스했다, 호준이.
짝더블. 짧게 올라간다.
딱 올라왔다.
짧게, 짧게, 짧게.
작게 두 발.
짝짝 빼돌, 짝짝 빼돌, 짝짝 빼돌. 아, 묵노, 짝짝.
나머지 작.
간다, 가자, 간다, 가자, 간다, 가자.
큰살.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근데 MS 2층 진짜 개사기다.
그 한 대 맞으면 존나 들린다고.
그냥 뭐 다 박히는데?
길핑 하나. 하나 더.
나 이거 걸렸는데?
패스.
우물 나왔다, 우물 나왔다. 내 앞에 있는데.
패스했다.
아니, 저 삥 뭐고.
우리 깊이 안 침? 우물 하나.
탔는데?
지금 안 먹고 나 바로 나왔다.
뭐고, 뭐고.
아, 2층, 2층 하나. 기둥 타.
언덕 하나, 언덕 하나, 언덕 하나. 중적배. 자.
이거 2층.
2층, 2층.
오.
그래.
그래. 아, 뛰어내렸다, 뒤로.
해설한다?
2층.
뛰어내렸네.
뛰어내려봐.
얘네 기둥 들어갔다. 기둥 들어갔다.
아, 다 꼴보이 죽었네. 짝살하러 가야겠다.
아, 기둥 나간다.
단층, 나갔다.
2층 탄다.
2층 탔다.
2층 됐고, 사다리 타다가, 바로 뛰내렸다.
중, 중, 중. 박스.
와, 많이 박았는데?
오, 호준이.
권총 많이 박았는데 왜 안 죽노?
수혁이 형 못 때렸는 건가
것 같은데?
내가 별로 못 때렸어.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미션 실패.
<laughs> 야, 목소리에 힘 없다.
내 양이랑 말도 안 했다. 나 아래 닦고 있었다.
방금 누가 자진신고했는데?
<laughs> 나 아래 닦고 있었다.
목소리에 힘 없다. 야, 오늘 이제 갈구지 마라. 영감제 삐낀다, 이거.
<laughs> 그런 걸로 뭘 비키노? 그냥 장난으로 하는 말이지.
마층에 빙 하나, 빙 하나.
빙 두 개.
패스한다. 아, 이거 못.
대학교 나온다.
패스.
패스핑 온다. 패스핑 온다. 열심히 열심히 열심히.
아, 2층 빙 존나 먹는다.
2층에 빙 둘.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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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뭐야.
이거 하나 더 있어.
뭐고, 이거?
하나. 기둥.
잠깐 모니터 만지고 있는데 지하 뒤치기 왔노.
오, 여기 있노. 큰 적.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긴장감이 없노, 클전에. 패스. 패스했다, 1호.
우물에 빙 하나.
1호 패스했다, 1호.
아, 빙 안 먹었다. 단층에 폭 하나.
중에 삥 나온다.
패스컷.
강방 폭 나온.
아, 핑 뭐야, 씨.
아, 패스 하나 더, 패스 하나 더. 패스는 진짜 잘았어.
중차 하나. 벙커.
잡았다, 벙커. 돌, 내 앞에 돌.
빼, 빼, 도망가, 도망가. 큰 적배들, 큰 적배들.
뭘 도망가노, 싸우자.
기둥 나갔다.
클전 언제까지 돌아가냐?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요즘 클전 많던데?
거의 뭐, 한, 4시?
응, 요즘 클전 많이 해, 사람들.
그러니까. 아, 안 한다네.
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필코 저지하십시오.
나 어디고, 씨.
큰 많다.
폭미스 났다, 쏘리.
어. 큰 안 왔다, 아직. 이제 온다.
모노핑.
패스핑 두 개 더, 패스핑 두 개 더, 패스핑 두 개 더, 패스핑 두 개 더.
아, 나 삥. 큰 오겠다.
우물.
우물 갔다, 우물 들어갔다. 클라 손사랑.
알았어. 클라들, 클라들.
아, 뭐야. 아, 폭.
에로양, 에로양.
중차 조심해.
이거 클라들 빼.
중차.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네, 청축이에요. <clears throat>
티셔츠 창바디님 추천 감사합니다.
지하 하나 조심.
둘, 큰 둘 뛴 거 같은데?
박스 하나 더.
움직였다.
이게 빙 하나 더.
나삥. 손사랑이랑 에로 뛰었다.
우물 박스, 우물 박스.
지은이도 뛴다.
야, 우물 둘이다, 우물 둘. 우물 둘.
박스 하나, 맷돌 하나.
우물 둘이었어.
이 폭 가는 거 보소. 클라스나, 클라스나. 아, 길막 오지노.
짜굴배 같디. 공우준아, 다 봤다.
아! 짜골배 갔다며 짝차에 있구만.
보고.
아,
다시자.
나 작업대. 작업대. 잘 안 났어.
짜굴배 가는 척하면서 차간다.
뭐니? 나갔다. 지하 다시 나갔어.
백두산부대님 추천 감사합니다.
트럭 위에 올라갔다, 아니다. 조용히 돼야 돼. 트럭 위에 올라갔다. 트럭 위, 트럭 위. 정말 자신감 보소.
<laughs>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니 어느 나라 사람이 총을 이따구로 쏘노?
대한민국 아이가.
총 잘못 만들었다 저거. <laughs>
오늘 지하 간대.
뛰면 죽는다, 뛰면 죽는다 했다. 이런 거.
큰 둘 이상.
나 또, 깜빡이 하나 더.
큰 뛴다. 단층 하나, 단층 하나. 클라 하나 짤. 단층 하나. 지은이 단층 돌았다.
안 보여, 안 보여.
우물 하나, 우물 하나, 우물 하나.
단층 짤. 우물.
오모로모 맷돌, 맷돌.
우물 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씨, 바점 났어. 대각빙 두 개 좀 늦었다.
짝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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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빙.
지하발, 지하발, 지하발.
자기인데, 이게 자기다, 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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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
짝빙.
아니다, 큰일 나 있다.
형 나왔다. 아, 복.
같은데? 작 맞네.
설 하나 짤, 설 하나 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중차 하나, 중차 짤.
지하.
지하, 지하, 지하.
양만이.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그거는 모르겠어요. 상위 버전이라고 그냥 느낌이 좀 달라요. 다르긴.
또, 아니다. 큰 있다, 큰 둘, 지하 하나 줄게.
이미, 이미, 이미.
아니다, 큰 둘, 큰 달렸어, 큰 달렸어, 큰 달렸어. 큰 달렸어.
뭐야? 큰 중폭.
하나 더 있는데, 이거.
아, 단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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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층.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그거는 리마스터 돼봐야 될 것 같은데. 리마스터는 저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